자, 세 번째 시간에는요, 십칠 세기 어, 영국 문학가 대표 시인인 Mlton, 그 밖에 또 여러 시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시에 관련된 여러 가지 시어라든가 어, 시 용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세기 문학은 십육 세기와 좀 완전히 색깔이 다릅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Civil War라는 어, 그 당시 어, 일종의 음, 청교도 혁명 같은 어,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좀 다른 양상을 띠는데요. 일단 어, 첫 번째 Jacobean Age는 제임스 일 세가 통치하던 어, 시대입니다. 그 다음 Caroline Age 때는 찰스 일 세가 통치하는 시대가 됐는데 그때 바로 어, Civil War라는 어, 전쟁, 에, 그렇죠. 음, 시민 전쟁 같은 게 일어나는 거죠. 이게 바로 청교도 혁명인 거예요. 요 위에는 청교도 탄압이 있었고요. 음. 요 어, 탄압을 잘 기억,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시기 때 미국으로 많이 갔습니다. 탄압을 받았으니까 청교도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청교도들이 Puritan들이 다 미국으로 간 거죠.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미국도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음, 이때 이제 청교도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 Civil War로 인해 가지고 결국 청교도들이 정권을 잡게 되는 거죠. 일종의 Commonwealth에서 왕정이 물러나고 그다음 공화정이 들어섭니다. 어, 그래서 올리버 Cromwell이라는 어, 그 일종의 Puritan이면서 그 영국을 다스리게 되는 그런 게 되는 거죠. 물론 이때 찰스 일 세 처형시키고 어, 나라의 어떤 어, 일종의 대통령 같은 존재로 나오는 거죠. 자, 이 시기가 이제 굉장히 우리가 말하는 십칠 세기가 십육 세기랑 완전히 다르다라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천육백사십이 년도에 어떤 어, 현상이 일어나냐면 바로 드라마가 없어지면서 모든 극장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모든 문학 활동이 다 없어져요. 그래서 십칠 세기는 문학 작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얘기하기엔 또 Mlton이 있는데 바로 Mlton이 청교도주의하고 맞아 떨어지잖아요. Commonwealth랑 완전히 맞아 떨어지죠. 왜? 실락원, 복락원 다 썼잖아요. 그런 작품들만 살아있으니까 아무래도 많은 작가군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Collapse of Drama and Close of All Theaters입니다. 자, 그래서 천육백사십이 년도에 극장 문이 닫히면서 이것은 결국 뭘 의미합니까? 뭐 그 당시에 어 뭐라 그러죠?
뭐 중요한 작품은 만들어질 수밖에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천육백육십이 년, 천육백육십 년, 이건 뭘까? 천육백육십 년은 바로 어, Commonwealth period가 없어지면서 바로 뭐가 되냐면 Restoration Age로 해서 어, 왕정 복고가 되는 겁니다. 다시 왕정 복고가 되면서 찰스 이 세가 다시 왕의 즉위가 되면서 어, 이때 또 중요한 사건은 이때 Puritan들이 또 미국으로 또 많이 갑니다. 정권이 바뀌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가게 된 것은 청교도 탄압이 있으면서 다 종교적 탄압으로 인해 가지고 다 미국에 갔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어, 조상들이 Puritan이 되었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해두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조금 Comedy of Manners를 해가지고 우리가 기질에 따라서 막 성질 내는 사람, 뭐 말 많은 사람 해서 딱 유형화시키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셰익스피어가 만들어 놓은 아주 영국의 문학의 아주 절정을 이뤘던 거에서 굉장히 퇴조해 버린 거죠. 문학사적으로 봤을 때는요. 자, 자, 이 십칠 세기의 대표, 그래도 십칠 세기에 작품이 없다 하지만 그래도 Mlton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lton은 나왔죠. Great Literary Figure입니다. 아주 위대한 문학사적으로 어, 아주 눈에 띄는 위대한 인물이라는 거죠. Who tried seriously to combine the Renaissance and the Reformation. 르네상스하고 Reformation이 사실상 조금 충돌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르네상스는 개인주의거든요. 인본주의거든요. Reformation은 뭐예요? 신, 그래도 어쨌거나 종교에 대해서 다시 혁명이 일어났지만 그래도 종교적인 거거든요. 요걸 잘 combine 시켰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은 짧은 시와 산문가, 팜플렛 같은 거 많이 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세 개의 어, 위대한 시들이 있습니다. Paradise Lost, Paradise Regained, 복락원이라 불러주더라고요. Samson Agonistes 해가지고 예. 자, Paradise Lost를 보겠습니다. Paradise Lost는 blank verse입니다. 볼게요. Round A 해볼게요. Flames B, visible 모르겠어 C, U, D, S 끝나는 거 없죠? 뭐 없어 그냥. Comes, blames 이건 B 뭐 이렇게 되겠네요. End 하면 뭐입니까? Round니까 A. 여기 뭐 A, B 나오고 끝에 B, A 나왔다고 해서 이게 rhyme이라기 참 애매하죠. 이게 바로 blank verse입니다. 음. 하지만 핵심은 있어요. 뭐 Dungeon horrible all sound round 해서 미터는 살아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음률은 살아있지만 끝은 안 맞췄다는 뜻이에요. Free verse를 나중에 비교하지만 free verse의 특징은 뭐냐면 미, 말하는 우리가 운율도 안 맞춥니다. 미트도 안 맞춰요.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쭉쭉. 음, 오늘날 많이 우리도 free verse 많이 쓰죠. 산문 같기도 하면서도 좀 시 같기도 하면서도 예, 이런 것들 free verse고요. 이거는 그래도 blank verse는 운율은 맞아지지만 길이감이 비슷하잖아요, 다. 음. 자, 이거 한번 Paradise Lost에서 어, 지옥편입니다. 지옥이 어떻게 생겼는지 나왔는데 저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 시를. 멋있는 표현이 많고요. 그리고 실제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뭐 영미문학을 하다 보니까 기독교 사상을 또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어 뭐 지옥이라든가 이런 관심이 되게 많는데 분명히 존재하는 그 지옥, 성경 안에 존재하는 그 지옥에 대해서 Mlton이 상상력을 가지고 또 쓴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Paradise Lost 마찬가지예요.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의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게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인류가 타락하고 즉 천국 같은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 이야기를 시로 쓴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또 음, Paradise Lost에서 결국 이 지옥의 모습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dungeon horrible입니다. 아주 끔찍한 지하 동굴. 어, on all sides round. 오, 모든 면이 둥근 모양이래요. 여러분 상상해 주세요. Visualization. As one great furnace flamed. 거대한 화로가 불타오르고 있고요. Yet from those flames no light. 근데요, 이 여기서의 빛은 없대요. 빛은 없고요. 어, 화로에 아주 막 하는데 빛은 없, 빛은 굉장히 그 밝음, 음, 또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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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게 연결되죠. 빛은 없는데, let, 어, but rather darkness visible. 오, 멋있지 않나요? 보이는 어둠이 있다. 오히려 보여주는, 어, 보이는 어둠. 음. 단지 보이는 어둠. Served only to discover sights of woe. 음. 자, 슬픔의 광경을 어, 보여주기 위한 그런 슬픔의 광경을 discover, 보여주기 위해서 어, darkness visible입니다. Rather darkness visible. 음. Regions of sorrow, 슬픔의 어, 장소, 또 어, doleful shades. 어때요? 어, 슬픈 그림자. Where peace and rest can never dwell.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평화와 안식이 never dwell. 결코 머물 수 없고.
Uh, hope never comes that comes to all. 음. 자, 이 모든 인류한테 다가오는, 음? 다가오는 건데 결코 올 수 없는 희망. 희망인데 모든 인류에게 다가오는 그런 희망조차 오지 않는 but torture without end네요. 끝없는 고문의 장소. 예, 한번 쭉 읽어볼게요. A dungeon horrible on all sides round, as one great furnace flamed, yet from those flames no light but there darkness visible, served only to discover sights of woe. Regions of sorrow, doleful shades, where peace and rest can never dwell. Hope never comes, that comes to all, but torture without end. 예. 그래서 이렇게 어, Mlton은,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은 당연히 뭐겠어요. 문학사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또 소개하는 거죠. 굉장히 그 Paradise Lost 속에 들어있는 지옥의 장면입니다. Blank verse로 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이제 Metaphysical poets라고 해서 존 던, 조지 허버트, 헨리 본, 음, 그리고 앤드류 마블이라는 그런 작가들이 썼는데요. Metaphysical conceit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 conceit라는 게 문학 장르에서 굉장히 독특한 장치예요. 누가 또 칭송을 했냐면 티에스 엘리엇이 Metaphysical poet이 사실은 조금 우리가 보기에는 좀 독특한 장치를 가져왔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후대 그 또는 후배 작가들이 이렇게 눈여겨보지 않았던 그런 일군의 작가군들이거든요. 형이상학파라 해가지고 안 했는데 누가 이거를 재조명해 줬냐면 이십 세기에 티에스 엘리엇이 이 conceit라, conceit라는 게 엄청 문학에서 중요한 장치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좀 기억나는 게 있는데요. 그 사랑한 여인을 콤파스에 비교하면서 내가 콤파스 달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내 연인을 떨어질 수가 없다는 거죠. 콤파스처럼요. 내가 그 범위 안에서 그녀하고 한, 한 몸으로 될 수밖에 없고 그 안에서밖에 내가 돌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쓰고요. 그 다음 Flea라는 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 저 연인과, 저 여인과 사랑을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나눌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벼룩이 그녀에 가서 이렇게 피를 빨아와서 내한테 와서 내 피를 빨으면 그 벼룩 안에 뭐, 뭔가 동침한 느낌이 든다는 식으로 이런 시를 쓰는 아주 독특한 시적 표현인 거죠. 어.
맞죠? 그냥 평이하게 시적 진술로 표현하기 어려운 사상을 conceit라는 문학 장르, 장치를 통해서 결국 어, 시적인 효과를 드러내는 게 바로 metaphysical conceit라는 거 좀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어, 또 일군의 작가군이 있습니다. The Cavalier Poets, 왕당파래 가지고 결국 결국 이런 거 뭐예요? 찰스 이 세 글 써준 작가들인 거죠. Royalist. 그 다음에 어, 서, 어, list Supporter of Charles the First입니다. 찰스 이 세의 어, 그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왕정 작가인 거죠. 어, 작가로서 어, 이런 로버트 해릭이라든가 음, 그 다음에 토마스 캐루가 있는데 로버트 해릭 같은 작품이 대표적인 Carpe Diem이 들어가 있습니다. Seize the Day. 아까 좀 어, 셰익스피어 작품 얘기할 때도 Carpe Diem 얘기를 많이 했었죠. 어, 꽃봉오리 지기 전에, 그러니까 여, 처녀들이요, 나랑 놀자 뭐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꽃은 금방 폈다 지는데 꽃이 폈을 때 어, 때를 잡아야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Carpe Diem인데 굉장히 재밌는 시입니다. 그 시 또한 사실은 그 Dead Poet Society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건 나중에 또 제가 그 셸리 시를 하면서 조금 더 언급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Carpe Diem이다 보니까 좀 뭐라 그러죠? 아주 진중하게 글을 쓰진 않아요. 그래서 light-hearted lyric poetry라는 거죠. Celebrated love. 예, 사랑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Loyalty, 충성, 왕에 대한 충성. 어, chivalry, 그 다음에 기사도 정신 같은 거. 그 다음 용감한 bravery 같은 것들을 어, 칭송하는 그런 시로서 어, 아주 유명한, 요것도 중요하지만 요것도 Carpe Diem도 오늘날까지 면면이 이어오면서 시라든가 문학 작품 속의 주제로서 나옵니다. Carpe Diem이라는 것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제 Restoration 드라마, 그 다음에 prose and poem 이전까지 그래도요, 어, 우리가 말하는 어, commonwealth 시대에 있었던 일군의 작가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뭐 굉장히 이렇게 어, 셰익스피어처럼 뭐 어, 뭐라 그러죠? 작은 아버지가 아빠를 죽이고 막 이런 격렬하고 우리가 비윤리적인 듯한 느낌의 어떤, 원래 우리가 막장 드라마를 하는데 셰익스피어 진짜 막장 드라마 많거든요. 어, 오늘날만 이렇게 막장 드라마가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사실 셰익스피어 극 속에 많이 있어요, 사실은요. 근데 그 시기 이전에 commonwealth 시절에는 그런 작품을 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Mlton식의 작품이라든가 아, 아까 얘기한 Carpe Diem 같은 경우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들어갔다면 이제 다시 Restoration이라는 시대가 돌아옵니다.
Restoration이라는 시대가 돌아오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Commonwealth, 즉 Cromwell 정권이 굉장히 뭐 정치적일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사회적인, 특히 문화적으로 억압적인 걸 어, 정치에 들어왔거든요. 문학 작품도 굉장히 억압을 받았던 상태였습니다. 거기에 이제 너무 염증을 느끼기 때문에 음, 염증을 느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해방되려고 하는 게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 또 어떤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냐면은 어, 합리적 이성. 굉장히 이게 이제 합리적 이성이에요. 이성이 중요합니다. 이성. 요게 이제 나중에 이제 어, Restoration이라는 시기를 거치면서 합리적 이성의 시절이 돌아오는 거죠. 이게 십팔 세기 특징입니다. 음. 아시겠죠? 자, 요때 우리는 그래서 십팔 세기를 Neo Classicism이라 표현합니다. Decorum이라서 규범. Decorum, 그 다음 poetic diction. 항상 시어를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어떤 언어의 발로가 아니라 poetic diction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 heroic couplet에서 끝에 맞아 에이에이 두 개 couplet, 비비. 음. 아까 이성을 논리적으로 끄집어내는데 아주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couplet입니다. 자, 이 시대는 드라이든의 시대라 불러준데 드라이든이 바로 비평의 아버지라 부를 정도로 어, 비평의 글을 씁니다. 비평의 글. 그럼 당연히 couplet이 굉장히 그 어, 비평적인 글의 기승전결하기에 딱 좋습니다. 마치 벽돌 하나하나 쌓아 올려서 완전한 집을 만들어내듯이 어, couplet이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좀 차근차근 좀 읽, 읽도록 할게요, 여러분. 음. 자, Tragic Drama of this period. 자, 왕정 복고가 되고 그러면서 Neoclassicism이 도래합니다. Was made up mainly of heroic plays. 예. 영웅적 글, 어, 극들이 나옵니다. In these, 음. 자, 이 극 속에서는요, the men are splendidly brave. 너무, 음, 어때요? 엄청나게 용감하고요. The women wonderfully beautiful입니다. 여성들은 멋지게도 아름다워. 아주 끝장나게 이쁘답니다. 자, there is a lot of shouting and a good deal of nonsense.
<laughs> 평이 별로 안 좋은 얘기죠, 결국. 소리 빵빵, 소리나 꽥꽥 지르고 이런 뜻이겠죠. Good deal of nonsense. 좀 뭐 말도 안 되는 게 상당히 있었습니다. 음. The plays are written in heroic couplet. 예. 드라마조차도 heroic couplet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a form of meter perfected by John Dryden. 예, 드라이든의 시절이 오는 거죠. 물론 여기 약간 걸쳐 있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십칠 세기, 뭐 십팔 세기를 딱 나눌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십팔 세기 끝에 가면서 Restoration이 되면서 Neoclassicism이 되는데 이게 십팔 세기까지 어, 이어지는데 마찬가지 십팔 세기 중반까지만 가는 겁니다. 이것도 중반에서 왔으면 중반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 조금 애매하니까 제가 뭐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딱딱 나눠서 어떤 흐름이 확확 바뀔 수는 없어요. 근데 그런 전조들이 있으면서 분명히 변해가고 발전해가고 어떤 때는 퇴보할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어, 공화정이 들어오면서 문학은 퇴보한 건 확실하거든요. 어, 그 과정을 어, 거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십팔 세기 초까지 음, 다음 시간은 십팔 세기 초부터 다시 시작해서 이제 십구 세기 어, 우리가 많은 어, 낭만주의 시 공부를 또 문학사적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문학적 용어 내지는 문학사적 사건들을 많이 했는데요. 이걸 어, 문학사적 사건을 놓치고 우리가 문학을 공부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배경하에서 뭐, 뭐 아까 뭐, 뭐 르네상스 시기 이런 것도 다 기억을 좀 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이제 여러 가지 전반적인 거로 우리가 꿰뚫을 수 있는 낭만주의였던 가치, 문학사적 가치를 거기에서 우리가 느껴내는 거니까 그거 잘 염두에 두고 우리 이제 어, 줌 시간에 다, 다시 만나서 또 다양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았어요.